장민호 결혼식에서 가장 흥미로운 순간은? 장민호의 결혼식은 가수 본인에게뿐만 아니라 그의 팬들과 가족들에게도 중요한 행사였다. 감동적이고 로맨틱한 순간들뿐만 아니라 결혼식에는 잊을 수 없는 재미있는 장면들도 많았다. 그렇다면 장민호 결혼식에서 가장 흥미로운 순간은 무엇이었을까? 아이처럼 눈물을 흘리다. 장민호는 그동안 무대에서 강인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보여왔다. 하지만 신부 금잔디가 예식장에 들어서는 순간 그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이 아니라 마침내 평생을 함께할 반려자를 찾았다는 벅찬 감정이 담겨 있었다. 하객들은 장민호가 눈물을 닦으려 했지만 오히려 더 많이 울게 되는 모습을 보고 미소를 지었다. 신부 금잔디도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고 다정한 미소를 지으며 그의 손을 살며시 잡아주었다. 이 장면은 결혼식에서 가장 인상적인 순간 중 하나였다. 장민호와 부모님의 유쾌한 대화. 또 다른 재미있는 장면은 장민호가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는 순간이었다. 그는 감격스럽게 말했다. 부모님께서 예전부터 저에게 진심으로 사랑해줄 사람을 만난다면 결혼이 늦어도 괜찮다고 하셨죠. 그리고 오늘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그러자 어머니가 웃으며 대답했다. 드디어 네가 결혼을 하는구나. 이 날을 얼마나 오래 기다렸는지 몰라. 이 말을 듣고 하객들은 폭소를 터뜨렸다. 모두가 장민호 부모님이 오랫동안 아들의 결혼을 기다려왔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대화는 더욱 유쾌한 분위기를 만들었다. 스타들이 모인 결혼식과 깜짝 공연. 톱가수인 장민호의 결혼식에는 많은 유명 연예인들이 참석했다. 그의 절친한 동료인 영탁, 이찬원, 김희재 등 많은 가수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가장 놀라운 순간은 피로연에서 펼쳐진 깜짝 공연이었다. 영탁은 감성적인 발라드를 부르며 분위기를 달달하게 만들었고, 이찬원은 흥겨운 트로트 무대를 선보이며 하객들을 열광시켰다. 특히 장민호 본인도 무대로 올라가 친구들과 함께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며 신나는 분위기를 연출했다. 신랑과 하객들이 하나가 되어 즐긴 이 순간은 결혼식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하이라이트였다. 특별한 웨딩 케이크와 신부의 예상치 못한 반응. 장민호는 자신의 음악 인생을 기념하는 특별한 웨딩 케이크를 준비했다. 케이크에는 마이크와 음표 등의 장식이 새겨져 있어 눈길을 끌었다. 그런데 케이크 커팅 순간 장민호는 장난기 가득한 모습으로 큰 조각을 떠서 신부에게 먹여주려 했다. 하지만 금잔디 역시 가만히 있지 않았다. 그녀는 재치있게 더 큰 조각을 떠서 신랑에게 먼저 먹여주었다. 이 장면을 본 하객들은 웃음을 터뜨리며 즐거운 분위기를 만끽했다.
결론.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축제였다. 신랑의 감동적인 눈물, 부모님과의 유쾌한 대화, 스타들의 축하 공연, 그리고 신랑 신부의 장난기 넘치는 순간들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다. 결혼식이 늦어도 사랑에는 적절한 시기가 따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다. 장민호와 금잔디는 그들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며 이제 새로운 삶을 함께 시작했다. 이처럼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잊지 못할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